우리나라는 높은 교육열로 자녀에게 들어가는 돈 중에 사교육비도 어마어마하게 차지해. 아이를 고민하는 입장에서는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일 거야. 그런데 난 이렇게 비싼 사교육이 개인적으로 너무 공허하게 느껴져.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교육이 미래의 자녀 직업에 초점이 맞춰진 것이 아니라 대학 입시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이야. 지나친 사교육은 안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 그런데 주위 사람들이 모두 시키는데 나는 안 시켜야지? 그런 용기 내기 쉽지 않아. 그렇게 사교육 안 시킬 거란 부모들도 결국은 하고 있더라고. 명문대가 최고인 사회 분위기와 교육 시스템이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이들도 과도한 교육으로 힘들고 부모들도 경제적으로 힘든데 어쩔 수 없이 계속해야만 하는 웃픈 현실이야. 그런데 더 웃긴 건 요즘 기업들은 명문대 학생을 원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업무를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원해. 신입보다는 경력직을 선호하는 게 그 이유지. 단, 명문대까지 갔다면 똑똑해서 일을 빨리 배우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은 있지. 그냥 하나의 가정일 뿐이야. 이 가정을 믿었다가 큰 코 다친 기업들도 있겠지. 그럼 일을 잘할 수 있는 걸 증명할 수만 있다면 굳이 명문대가 아니더라도 당연히 뽑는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지. 여기서 나는 교육 시스템을 뒤집어 엎어 새롭게 만들면 과도한 사교육을 막을 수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봤어. 이게 충분히 가능한 이유를 말해볼게. 대한민국의 높은 사교육 비율은 어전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학 입시만을 위한 지금의 사교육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경제는 혼란스럽고 점점 어려워지는 지금, 기업들은 바로바로 성과를 낼 수 있는 인재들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장이라면 명문대 나오고 스펙만 좋은 학생과 우리 회사가 하는 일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고 능수능란하게 협업을 할 수 있는 학생 중 누구를 뽑겠습니까? 저라면 당연히 신입인데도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뽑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지금 AI 시대에 살고 있고 젊은 연령층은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많은 지식을 요구하는 직업은 어느 정도 AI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기술 숙련도가 높은 직업이 각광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용접공이나 현장직 건설 노동자들, 전기 배선 등 이러한 기술직을 AI가 대체할 수 있을까요? 누구는 가능하다고 하겠지만 전 아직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덧붙이자면 대부분이 대학을 나오고 대기업을 선호하는 지금 젊은 사람들 중 이러한 기술직을 준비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다면 대우는 올라가고 블루오션이 되는 건 당연한 일이죠. 이미 유럽에서는 우리나라와 달리 현장직 근로자가 꽤 인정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 생각엔 적어도 저출산 고령화가 진행되는 미래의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기술자들이 더 높은 돈과 대우를 받지 않을까 싶네요. 결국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과거 시대에 해왔던 교육 방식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대학이 목표가 아닌 아이의 특성에 맞는 교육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교육도 현실에 맞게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올해부터 시작되는 고교 학점제입니다. 아직 첫 시행이라 보완할 게 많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정말 대학 입시 의존성에서 벗어나 아이들이 진짜 본인이 원하는 일을 찾을 수 있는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다양한 교육을 시킨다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닌 진짜 현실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교육이 되었으면 하네요. 과목도 다양하게 해서 로봇, AI뿐만 아니라 대학처럼 전기, 기계, 건축 등 다양하게 실습까지 해볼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대학은 더 이상 필수가 아니고 더 깊게 공부해보고 싶은 필요성을 느끼는 사람만 가게 되는 것이 제일 베스트겠지요. 이렇게 되면 대학의 학부에서는 각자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목을 기준으로 학생을 뽑을 수 있고 학생들은 졸업 후 배운 지식을 토대로 일을 하면서 필요시 대학을 다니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 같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행이라고 말하기에는 그렇지만 마침 현재 선생님들은 계속 배출되는 반면 학생 수는 줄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인구 구조를 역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소수의 학생들에게 여러 명의 선생님을 붙인다면 더 훌륭한 정보와 자세한 기술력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때부터 자신과 맞는 분야의 전문 지식을 습득한다면 굳이 좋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 대학을 갈 필요도 없어집니다. 이왕이면 기업 탐방도 같이 이루어지면 더 좋겠지요? 이렇게 교육 시스템을 변화시킨다면 학생들은 학습 흥미도 올라가고 무리한 사교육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나라로 예를 들어보자면 독일은 이미 고등학교 때부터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고 있으며 고등학교 졸업 후 굳이 대학에 가지 않아도 연봉 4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수준의 직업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도 힘들고 부모도 경제적으로 어렵고 그런데 또 쓸모는 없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교육으로 우리 아이들의 10대를 불행하게 만드는 일은 없어야겠지요. 하루 빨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해주는 필수 교육이 불필요한 사교육이 아니라 실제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교육으로 사회 분위기와 교육 시스템이 바뀌길 고대해 봅니다.